국민 건강지킴이 건강 버라이어티 올리브.
네, 이제 드디어 진짜 새해 이천십삼 년 계사년이 밝았습니다. 음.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음력설을 세웠기 때문에 이렇게 설날이 되면 정말 들뜬데요. 예쁜 옷까지 차려입고 이렇게 맞이하니까 기분이 정말 좋네요.
네, 기분이 좋긴 하지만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네.
이 설 명절을 유쾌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세뱃돈, 네.
돈, 돈,
돈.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돈이 필요하다.
다 돈 얘기만 하시는군요.
아, 있어 보이는데 잠깐만요.
어, 바로 세배를.
외상.
아, 외상. 외상.
안 되겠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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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취소.
또 어떤 게 필요할까요?
네. 명절에는 뭐 어, 노름을 해야 된다고.
아, 역시, 역시 변하지 않았어.
네, 노름을 하면서 꽃감 같은 걸 하나 먹으면 더 맛있죠.
건전하게 유도해 주세요.
네. 아니, 왜냐면, 아니, 왜냐면 가족끼리 뭐 이게 작은 그죠? 화토나 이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편안하게 시작하다가 나중에 논두렁 밭두렁 팔고.
그럼요. 예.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집안 얘기.
그래, 뭐라고요?
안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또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티비 편성표 명절에 또 의외로 할 일 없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어떤 티비를 봐야 될지.
음. 멀쩡하게 생겨서 인기가 없나 봐, 집에 있는 거 보니까.
죄송한데 이분 누구세요?
아, 저는 OBS 아나운서 유영선입니다.
아, 잘생겼어요.
아나운서 장미아 씨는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가족이 있어야 이 명절을 즐겁게 보내는 거 아닐까요?
네.
혼자면 너무 외롭잖아요.
맞아.
많지 않아도 힘들 때도 있는데.
명절이 싫어요.
음.
어. 왜요? 갑자기 왜 화를 내세요?
아니, 성격 있으시네요.
아, 외로울 가족이 없으니까.
아니, 왜 싫어요? 왜요?
음.
아니, 전이 있어요.
근데 아, 있으신 분이 왜 그러세요?
지금 혼자 모노드라마 찍으시는 것 같은데 혼자 얘기하고.
근처까지는 갔는데 가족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가족들하고 즐거운 소통이 돼야 음. 즐거운 명절을 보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날 특집 올리브 건강 주제로 소통으로 잡아봤습니다.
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의사소통 만사형통.
아.
네, 여러분들 가정과 직장에서는 과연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문제점과 그것을 타파하는 비법에 대해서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건강한 소통을 하고 계십니까? 언제부턴가 소통은커녕 영혼 없는 대화, 침묵으로 가득 찬 일상을 보내고 있는 우리 시대의 조용한 가족들. 소통이 아닌 불통으로 대동단결. 일상이 이러니 명절이라고 별다를 게 있을까?
아유, 너무들 무뚝뚝하시다. 아니, 가족들이시면서요. 좀 편하게 웃어보세요. 예?
일가 친척 모두 모이는 민족 대명절 설. 혹시 가족의 웃음소리 대신 티비 소음만이 집안을 가득 채우고 있진 않습니까? 진정한 소통의 부재로 인한 각종 스트레스는 결국 마음의 병과 함께 소속감 결여로 작게는 가족, 크게는 직장과 학교, 사회 해체로까지 이어져 우리가 고통스러운 현실을 살게 하는 주범이 된다. 우울증, 자살, 이혼, 가출 등 각종 사회 문제의 원인으로 대두되고 있는 침묵의 가족. 여러분은 제대로 된 소통을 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올리브, 소통이 우리에게 주는 삶과 건강의 의미를 정확히 알고 배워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소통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이 가까이 모이는 가족들끼리는 어떻게 이야기들이 잘 나누어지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만사형통을 <laughs> 좋아해서 저도 소통을 좋아하는데 어, 그 멤, 이 우리 가족 속에 트러블 메이커가 꼭 있어요.
네. 네.
아, 있어요. 어디 가나.
예, 있어가지고 온 가족의 기분을 그냥 싹 망치는 그런 사람이 꼭 하나씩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의를 끊었어요?
예?
가족을 끊었어요?
아니, 투명 인간 취급을 하죠.
아, 예.
평화를 위해서.
아.
그분이 혹시 남편분은 아니신가요?
네. 성이 다른 사람 중에.
가까이 지내는 가족이라고 하지만 사실 가족이 가장 멀기도 해요.
네. 맞아, 맞아, 맞아.
어쩌다 만나기 때문에 서로 그 친밀한 정보도 없고.
맞아요. 맞아요.
죄송한데 선생님은 누구세요?
왜 그래? 우리 팀 에이스, 우리 팀 에이스.
그러니까 선생님 어떤 전문가인지 좀 얘기는 좀 해주셔야죠.
선생님, 쟤는 누군지 아세요?
아니, 이름은 김정일 선생님인데 그래서 핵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는
네.
국방위원장 김정일 선생님은 아니시고요. 예.
전혀 그 소통을 전문으로 하는 정신과 의사입니다.
네. 어, 저기 있는 그 우리 간기남 김병민 씨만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예.
네, 가는 기가 먹어서.
귀가 잘 안 들리니까 크게 얘기해 주세요.
김정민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가족이 가장 소통에 장애가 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명절 노동에 대한 스트레스나 뭐 친척들 간의 그 다툼 때문에 아까
음.
네.
김민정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음.
네.
그런 게 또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고 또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이혼 사유보다요, 치료 사유가 될 것 같아요.
치료 사유.
그, 그 정도 가지고 이혼하고 이렇게 할 게 아니고요. 사실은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할 것 같으면은 좀 치료 좀 받아와서 소통에 대해서 좀 원활해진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장미아 씨 댁은 어떤가요, 분위기가?
꼭 물어보셔야 되나요?
어, 갑자기 슬퍼.
어, 갑자기. 예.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근데요, 남들한테 들었을 때는 괜찮았던 말들도 가족들한테 들으면 되게 기분 나쁠 때가 있어요.
음.
막 그런 거죠. 방송에서 솔직히 제가 뚱뚱한 거 다 아니까 사람들이 아 뚱뚱해 뚱뚱해도 그냥 웃고 넘어가는데 집에서 뚱뚱하다 그러면 어, 자기 식구인데 왜 저런 말을 하지? 막 이런 거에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거든요.
가족일 경우는 더 상처받는다 그러셨잖아요.
응.
왜 그런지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아니요, 그냥 화만 났어요.
그렇죠. 한번 그걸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족들 간에서 가장 나를 그 속 터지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꼭 있죠.
아, 있어.
거.
아, 있어. 우리 작은 아빠가 그래.
그분을 한번 이렇게 떠올려 보세요.
아니, 굳이 왜 얘기를 해요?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콩을 되게 싫어했어요.
네.
음.
콩을 이렇게 빼놓고 먹으면은 야, 너 그러니까 살찌는 거야.
음.
너 그러니까 뚱뚱해지는 거야.
음.
막 이래요.
네.
자기 와이프를 더 뚱뚱해. 작은 엄마는 이러면서 나한테 그러니까 나는 그게 어렸을 때부터 어, 왜 저러지? 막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잠깐.
네.
예.
근데 나는 지금 뭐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를? 어, 지는 더 하면서 막 이러잖아요.
맞아요. 제가 지금 방송에서 말했는데 치는 이거
어. 어, 그렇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잖아요.
어, 미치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그러니까 나하고 다른 부분에 대해서 특히 가족이 그럴 때는 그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를 훨씬 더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어요.
일곱 살 때.
죄송한데 그 선생님 누구세요?
제가 물어보실 줄 알았어요.
오늘 아이템 잡았네. 아이템 잡았어.
오늘 컨셉이시더라고요.
아니, 컨셉.
예.
근데 저 이국주님, 그 화가 나면요 계속 화를 내세요.
네. 아, 진짜요? 작은 아빠인데도요?
그 너무 좀, 네네네.
화를 막 내요?
아, 그래요?
속으로 내셔도 되고.
아, 아, 작은 아버지한테요?
아.
아, 선생님 그렇게 이제 소통을 잘 하신다 그러는데 선생님은 그럼 어떻게 가족, 대가족이 같이 사세요?
어.
어떻게 사세요?
아니요, 전 뭐. 아니요, 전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많이 콩가루가 됐죠. 많이 콩가루가 됐죠.
아니, 오늘 주제가 콩이 아니잖아.
너무하시네, 지금.
오늘 주제가 콩과 아,
아, 우리가 어떻게 믿고 갑니까, 이거?
아니, 선생님 소아과 의사 말고
소통을 잘할.
저 선생님 이상한 것 같아요.
이상해. 내가 볼 때는 라이센스가 이상해.
가족 사이를 이간질 하시고 좀 아까부터.
그럼 이름도 이상해.
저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아직 이제 결혼을 안 했는데 혼기를 다 놓쳤어요. 근데 이 아이들이 가는 걸 싫어해요.
결혼을.
왜냐하면 친척들마다 눈치 없이 음.
응.
언제 국수 먹이지, 언제 결혼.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 소리를 해마다, 아니 가면 또 그 얘기 할 거니까 안 가, 안 가, 안 가.
그러니까.
이게 화목한 게 이렇게 풍성해진 게 소통을 잘하는 건 아니고요.
네.
개별적인 걸 다 존중해 주는 것도 소통을 잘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오기 싫은 사람은 안 오게 하는 것도 소통을 잘하는
음, 네.
아, 그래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경우. 그러면 이제 그 자체가 상대에게 어떤 그 자극을 줄 수 있죠.
어.
모였을 때 그런 얘기 하지 말아야겠다든지 뭐 이런
아.
네, 네.
식으로 기다리기 위해서.
가족들끼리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래요.
네.
가족들끼리 만났을 때 사실 보면 저 사람한테 실질적으로 관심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그건 관심이 아닌 거예요.
맞아.
음.
맞아.
사실은 저 사람이 정말 궁금하면 저 사람이 생각하는 거, 저 사람이 지낸 일상을 그 사람이 얘기하도록 해야 되는데 내 호기심을 해결하기 위한 걸로 이제 점철이
음. 아.
그건 고문이 되는 거지.
되면서 그렇죠. 고문이죠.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일 년에 거의 한 번 정도 한두 번 뵙는 분이에요. 그럼 저를 딱 보면 어, 오래간만이야.
음.
그리고 물어보시는 분이 둘째 잘 있냐? 그런데 저는 아기가 하나뿐이 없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인사를 드려요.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아기가 하나잖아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음.
그리고 한참 오랜만에 딱 보면 어, 둘째는 잘 있지?
이걸 오 년째 이러시는데 그러니까 그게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분들은 대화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거 말을 배설을 하는 거예요.
맞아.
근데 배설을요, 꼭 해야 되는 건데 때와 장소를 좀 가리잖아요.
그렇죠.
음. 시도 때도 없이 맨날 배설만 하고 살진 않죠.
김경민 씨도 맨날 배설
<laughs> 말을.
네? 아니, 저기 우리
그 배설이 아니거든요. 예.
변기에 가서 예, 예,
그러니까 그 말도 때와 장소를 좀 가려줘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 배설은 지금 자기가 필요한 거지 상대가 상대가
네.
아니 이렇게 가족이랑 소통이 원활한데 왜 혼자 사세요?
네.
제가요?
네.
저 아들이 셋이거든요.
진짜 좀 화난
배설 중이십니다. 김경민 씨 지금 배설 중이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예.
닦아드려라.
예, 하나 걸릴 것 같은데 안 걸리는데.
소통을 잘하는 기본은요.
네.
상대를 존중해 주는 거거든요.
네.
지금 말씀 애 셋, 그 혼자 산다고 하면 그래 혼자 산다고 얘기해 주면 상대는 좋아해요. 음. 표인봉 씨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이 둘째 어떻게 됐냐 하면 둘째 뭐 지금 잘 자라고 있다고 얘기해 주면 돼요. 그러니까 상대를 맞춰주는 거죠.
아, 선생님
그래서 이제 따지고 뭐 그렇게 할 거 없이.
근데 여러분들 말씀 들어보니까
만나기 싫어.
네.
많이 힘드신가 봐요. 아, 우리 집은 화목한데 난 이해를 못 하겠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결론 내리고 제가 네. 오늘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얘기를 나눠보니까 정말 의사소통의 중요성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본격적인 의사소통의 문제점과 비법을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살면서 정말 많은 말을 하는데 정작 갈등이 생기면 내 대화법에 문제가 있나라는 생각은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소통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나한테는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건강한 소통이 필요한 이유 첫 번째는 소통은 생존이다.
네.
음, 좀 거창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좀 이렇게 무서운 느낌도 드는데 왜 생존인가요?
음.
혼자 안 사니까.
그 생존을 아주 잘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부처님이나 예수님 같은 분들. 말빨이 아주 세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상해.
박사님 말빨이 뭡니까?
아, 이제 엠씨의 어떤 무기도 사실 소통 아니겠어요?
말빨이 장난이
그렇죠.
그러니까 소통을 잘하고 이 자체가 거리도 이제 그 차이가 나게 할 수 있고 믿음도 줄 수 있고요. 타협도 할 수 있고 굉장히 인간 사이에서 할 게 많아요. 근데 생존도 되고 성공도 할 수 있고 소통을 잘못하면 또 계속 추락할 수도 있고 <laughs> 마지막에 병까지 걸릴 수 있고.
선생님 진짜 말빨이 장난이 아니신데요.
되게 자폐적인 사람들은 음.
네.
언어를 잃거든요. 집에만 있게 되면은 말부터 잃어버려요.
네.
보통 우리가 생존을 입으로만 할 수 있어요?
아니죠.
그렇죠.
응.
생존하려면 온몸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생존하려면.
어.
마찬가지로 이 소통이라는 것도 말로만, 입으로만은 절대로 할 수가 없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 메로비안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들이 내가 말을 하는 걸 저 사람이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음.
말을 알아듣는 건 칠 퍼센트가 안 돼요.
어, 그래요?
네. 나머지는 억양,
아.
제스처.
눈빛, 그렇죠.
어.
제스처. 제가요, 사실은 아까부터 얘기하고 싶은 게 하나 있었는데 보세요.
네.
지금은 굉장히 많이 풀어졌어요, 우리 경민님이.
네.
조금 전까지 경민님이 어떻게 하고 있었냐면 저한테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하고.
음. 어.
아.
나 왜 이렇게 했냐면 요 테레비에 더 나오려고.
그러니까 뭔가 목적이 있잖아요.
네.
그러나, 그런데 저는 이게 어떻게 들렸냐면 나는 국주가 더 좋아.
음.
그렇죠.
국주가 더 친해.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그래요. 오늘 전 처음 뵙고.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아까 보셨다시피 이렇게 왔잖아요.
만져주, 만져주는 것도 되게 사람한테.
아니 무슨 원숭이도 아니고. 아니,
내가 개야?
내가 좋아하시더라고요.
아유, 잘했네. 아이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유, 잘했네, 경민이.
아니,
먹이 여기 있다. 아유, 먹어.
아니, 전문가가 평가를 좀 챙겨 좀 들으세요.
아니,
뒷머리가 잘라요.
맥가이버야.
근데 지금 보면은요, 지금 보면 말로만 들으면요, 이런 험한 말이 없어요.
소통이 안 되는데, 우리
지금 이 안에 난무하는 말이. 세상에 저면서도 웃을 수 있는 건 뭐 때문에 그래요?
나의 센스?
어떡하지?
잘했네. 아유, 잘했네, 잘했네. 아유, 경민이 잘했네.
어, 여기 진짜 험하다, 오늘.
그렇죠. 말은 험한데 지금 표정이나 액션을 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나를 해코지하려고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걸 지금 온몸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럼 김경민 선배님 진짜 이거를 좋아하시는 거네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이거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민님은 지금 내가 조금 더 많이 나오면 돼 이거이기 때문에 그거가 지금 목적이니까.
농담으로 한 거야.
근데 진심으로 보여요.
이건 재방 많이 해서 많이 나와 어차피.
알겠습니다.
네, 온몸으로 이야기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사실 유영선 아나운서가
네.
아, 예.
평소에 온몸으로 이야기를 하세요. 음. 뉴스 진행할 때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앵커가,
제스처도 굉장히 풍부하시고 표현력이 되게
네. 새로운 스타일이네요.
아나운서가
표정도 그렇고 맞나요?
아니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렇게 몸을 안 쓰잖아요.
많이 쓰네 진짜.
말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정말 말이 잘 안 나오는 경향이 좀 있고
어, 남자가 이러고 이러고 있기 쉽지 않은데.
이렇게
아니 만약에 이제 아홉 시 이제 뭐 여덟 시 뉴스를 이제 진행한다.
재밌는데?
범인을 검거했습니다.
예. 뭐 해서 무슨 살인 사건이 났다. 큰 불이 났다. 뭐 이런 거를 진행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조금만 보여주세요.
뭐, 그러니까 일반 앵커들은 좀 이렇게 해요.
큰 액션으로 하실 때. 예, 예.
뭐 경기도 일산에서 오늘 오전 불이 나 뭐 이렇게 하는데 저희 저 같은 경우 눈빛에 벌써 경기도 느낌이 나요.
예. 경기도 느낌이. 예.
경기도 일산에서 지금 불이 나 세 명이 사망 사망을 살짝 이게 눈썹이 살짝 이렇게 움직여주는 것도 있고.
미간을
이 글로벌 경기 침체의 영향 때문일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문일 겁니다.
어, 내가 볼 때 유영선 아나운서는 배우를 할 걸 그랬어요.
실제로는-
누님 아나운서 치고는 괜찮게 생겼는데 배우 쪽으로 가면 약간 이상한 얼굴.
느끼해, 느끼해.
배우 쪽으로 가면 약간 여기서 메인하는 게 낫지. 거기서
나야, 쟤야. 질리는 얼굴에 질려.
아니 근데 아까 선생님께서 이렇게 마- 말을 하면서도 되게 기분 나빠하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김경민 씨 얘기는 기분이 막 그렇게
듣고 싶은 것만
내가 볼 때 아나운서도 오래 못 가.
귀가 빨개졌어. 화가 나서.
온몸으로 얘기하고 계세요.
어느 앉아있나 귀가 다 빨개지.
예. 근데 이렇게 반면에 항상 모이면 좌중, 식구들, 친척들의 이 대화의 물꼬를 트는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대화의 물꼬를 누구나 다 잘 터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말하다가 말하는 사람 이렇게 시키면 돼요. 대화의 물꼬가 저절로 잘 터지거든요.
선생님 말은 되게 안 하다.
여기 약간 동 떨어진 것 같아요.
예, 신경과가 아니고요. 비뇨기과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어, 또 우리 어, 소통이 필요한 이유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통은 관심의 표현이다.
아, 그렇죠.
그렇죠.
느낌 온다, 느낌 온다.
관심이 있어야 서로 얘기를 나누고 또 네.
그렇죠.
얘기를 나누다 보면 또 관심이 생기는 법, 그죠?
맞아.
아니겠습니까?
진짜 싫은 사람한테는 말도 하기 싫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이성원 선생님 어떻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 소통이라는 게 아까 우리 민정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걸 표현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게 왜 필요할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어요. 누군가 나한테 이렇게 관심을 표현해 주면은요, 이게 밥 먹은 것 같이 좀 든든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아니야.
어떻게 그런 걸로 밥 먹은 것처럼 든든합니까? 밥은 먹어야 든든하죠.
근데 우리 이런 게 있어요. 내가 물질적으로 아무리 밥을 많이 먹었어도 맨날 혼자 먹어. 아무도 내가 밥 먹는 거에 관심도 없어.
음.
쳐다도 안 봐.
음.
그러면 배가 부를수록 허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뭔가를 더 먹거든요.
음.
근데 그걸로는 채워지지 않는 어떤 마음의 허기가 있어요, 사람들은.
아, 오네요, 오네요.
그렇죠? 어, 그 마음의 허기를 계속 물질적인 밥으로 막 채우려고 하다 보면 이제 몸만 불어나.
어, 갑자기 슬퍼져.
맞아요.
결혼 잘하고 싶으면요. 이 소통 능력을 키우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소통하면 서로가 일치가 되고 가까워지고요. 나중에 상대의 영혼까지 사로잡을 수 있거든요. 절대 못 도망가요.
그럼 인물 상관없네요.
네, 인물 상관없어요.
그래서 개그맨 선배님들이 결혼 잘하시잖아요.
네.
맞아.
너무 좋으시거든요.
미인하고
맞아.
근데 그 아이들에게도
그래서 결- 결국-
네.
사실 이 관심, 이거 본능적으로 아는 거잖아요.
음.
아까 우리 저 김미정 선배님 애들 왜 결혼하냐 이거 듣기 싫어서 안 온다고 그랬는데 정말 이 사람이 관심 있어서 얘기하는지 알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냥 거칠애로 하는 얘기인지.
음.
특히 자라는 아이들에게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세밀하게 좀 관심을 가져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그렇게 엄마가 주는 관심이 결국은 우리가 뭐냐면 아이들한테 마음의 밥을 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엄마들이 먹는 밥에는 유기농부터 시작해서 영양 꾹꾹 눌러 담아가지고 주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데 음.
맞아, 맞아. 맞아요.
마음의 밥을 주는 거에는 굉장히 어. 소홀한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 중에 아들도 셋을 키우시는데 셋 다 가출을 했거든요.
아이고, 정말 선생님 지뢰밭에 앉은 거예요, 지뢰밭에.
제가 저 학교로 가출을 했어, 학교로. 이때 끝나면 집으로 와.
늦었어요, 늦었어.
얼마나 사랑하는데 아들이 보고 있대, 보니까.
잠들어요.
지금 아이들의 소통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 애가 여섯 살이에요, 이제.
아,
예.
아, 장가 갔어요?
예, 장가 예, 가게 됐어요.
결혼했어요?
예. 가게 됐어요. 예.
가게 됐어요. 고등학생인 줄 알았는데?
여섯 살이에요. 예. 여섯 살인데.
그 애가?
아, 쟤예요, 쟤. 디엔에이 검사는 안 해봤고 쟤가 확실히.
아이, 뭐 꽁트 하세요, 둘이? 아이고, 주고받고 그래.
부인은, 그럼 부인은 대학생?
그냥 하는 얘기하세요.
한때 대학생이었는데.
예, 무시하시고 그냥 얘기하세요.
선생님 좀 묶어주세요, 좀.
자, 여섯 살이었는데. 여섯 살인데, 제 아들이.
방송 잘하시네요.
예. 그, 어, 이렇게 장난을 잘 치는데 아이가 좀 컸다고 제가 느낀 순간 언제냐면 제가 애가 아직도 어린 줄 알고 야, 사실 아빠 비밀이 있다.
음.
그랬더니 애가 심각하게 아빠, 뭔데?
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말이지, 사실
음.
요정이야, 요정이야. 요정이야. 딱 그랬어요.
동화 속의 요정.
네, 왜냐하면 애가 하도 방귀를 많이 끼니까 집에서 창피한지 모르고.
예, 예.
그래서 방귀 끼지 마라 그런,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어.
아빠는 그 배변도 잘 안 하고 아, 한 번도 안 해봤고 방귀도 이때까지 한 번도 껴보지 않았다.
음.
어.
이렇게 했더니 아빠 진짜 그러냐고, 나도 요정이냐고. 어, 너도 요정이니까 이제 사람들한테 방귀 끼면 안 돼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느 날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제가 화장실에 앉아있는데 갑자기 아들이 벌컥 문을 열고 딱 들어온 거예요.
예.
딱 보더니 눈이 마주친 거잖아요. 제가 그걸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음.
이거 아니야, 네가 생각하는 거 아니야 하고 문을 딱 닫으려고 했는데 아들이 하는 말이 정말 기가 막혔던 게 어, 맞아, 아빠 요정이지. 그럼 그렇지. 딱 하고 문을 닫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얘가 아, 그러니까 알고 있었던 거죠. 자기가 내가 거짓말을 했고 마냥 어린아이가 아니란 걸 그때 알게 됐어요.
아이들하고 소통할 때요.
네.
아이들 눈높이에 맞추려고 하지 말고요. 자기가 알고 있는 최고의 지식을 얘기하세요.
어, 그래요?
네, 다 알아들어요.
오.
말만 되면 다 알아들어요. 우리 무의식은 언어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러거든요.
네.
언어처럼 구조화되어 있다고 하는데 음. 내가 말이 아무리 복잡하고 전문적인 용어라도 음. 진지하게 정말 정성을 다해서 얘기하면 다 알아듣거든요.
네.
이렇게 요정이니 뭐니 이런 거 안 해도 다 알아듣니까.
요정이니 뭐니?
아는 거 최대한 진실을 다 얘기하면 다 알아듣.
나이가 상관없이.
상관없이.
지금 약간 지연해서 자기 요정인 거 티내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아니, 아니.
네. 그만큼 이제 뭐 아이하고 대화가 많다는 얘기를 해주신 것 같기도 하긴 한데.